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러스티레이크 이제 챕터 2를 해야 되기 때문에 구매를 했는데, 저때 사실 챕터 1을 다 끝냈어요. 끝내고 나서 2를 구매했는데 실행이 안 되더라고요. <laughs> 저만 그런가 뭐 잘못됐나 하고 스팀에 들어보니까 댓글에 거의 다 안 된다는 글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왜 안 되지? <laughs> 하고 그냥 구매를 했는데 뭐 기다려볼까 어쩔까 했는데 한번 시험 삼아서 해보니까 지금 플레이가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될 때 얼른 해보려고 합니다. 그때 첫 번째 챕터 좀 어려워도 재미있게 잘 플레이했거든요. 그럼 바로 두 번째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여기는 어디지? 그때 완전 소름이었어. 내가 여기 와본 적이 있었나? 내가 다른 사람처럼 느껴져. 저렇게 뇌를 가져가진 않았는데, 그러니까 이 풍차가 이게 없었거든요. 그전 게임에서는 1에선 없었고, 원래 나무가 있던 자리에 나무가 없네요. 그리고 다 똑같고. 여기 어머 깜짝아! 아 놀랬어. <laughs> 난 당연히 나 앵무새인 줄 알았지. 진짜 깜짝 놀랐어. 이런 거에 놀래? <laughs> 진짜 웃긴다. <laughs> 깜짝아. 난 당연히 앵무새인 줄 알고. 근데 뭔가 모습이 좀 이상하긴 했어요. 뭔가 사람 모양 같다 생각을 했는데, 아, 진짜 놀랬네 갑자기. <laughs> 진짜 별걸 다 놀랜다. 야, 진짜 공포게임 하시는 분들 진짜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어후, 나는 못해. <laughs> 저는 공포게임 해도 너무 무서운 건 잘 못하기 때문에 보는 건 보는데, 보는 건 진짜 잘 보거든요. 근데 일단 보는 거랑 하는 거랑 느낌이 다르니까. 이거 액자 맞아? 액자가 아니라 꼭 누가 사는 것 같이 이렇게 해놨네? 여기는 그러면은 이 병풍은 똑같구나. 그러면 이 세 장이랑 액자가 달라졌네요? 아, 거울 좀 보자. 뭐야. 나 멀쩡하네? 여기에 또 갇혔구나. 이건 뭐야? 나네? 헉! 이거 손 아니에요? 지금의 상황이구나. 내가 방금 봤던 거를 보여주기라도 하는 것 같다. 원래 여기 소파 아니었어요? 빨간 소파였는데 두 의자로 바뀌었네요? 그리고 문 손잡이가 원래 왼쪽에 빨간색이었는데 지금 오른쪽에 파란색으로 되어 있어요.
맞나? 내가 기억하고 있는 게? <laughs> 저번에 했던 거라. 액자는 그때 없었던 것 같은데. 여기 원래 타자기였잖아요. 타자기도 없네? 여기도 뭐가 있구나. 그러면 순서대로 여기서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화분이 두 개네. 이거 뭘 파야 되는 건가? 이것도 뭘 설치를 해야 된다. 아! 아까 이거 있었지. 스위치. 어? 안 되네. <laughs> 이란. 똑같을 리가 없긴 하겠다. 아까 문 밖에 저런 사슴 있었던 것 같은데. 코드를 됐다. 풍차. 뭐야? 아, 내가 돌리는 거구나. 뭐라는 걸까? 이거를 뭘 알려줘야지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얘도 그렇고. 아, 이거 또 있네? <laughs> 또 있구나. 다 잠겼고. 그러면 이 액자는 뭔가 할 수 있는 상호작용 이런 게 할 수 있는 거를 되게 티나게 그린 건가? 약간 근데 그거 같다. 이런 그림을 어디서 본 적 있는 것 같지 왜? <laughs> 명화 그런 거 따라한 것 같아. 이거 뭐 달라는 건데 뭘 줘야 되지? 거울을 봐도 뭐 아무런 그런 게 없고요. 설마 이거 또? 아, 또. 퍼즐이 그냥 비슷하기도 하면서 아무튼 또 해야 되는데, 됐다! 됐다, 됐다, 됐다. 후. 종이 조각인데 이게 그거 같아요. 그 사진 조각? 이런 것도 봐야 되나? 담배? 원래 여기에 액자가 있었던 것 같았는데, 아, 이것도 그게 필요하구나. 아무것도 안 되네요. 전화기도 있고, 이거 그때 그거네? 정신건강 클리닉과 낚시. 똑같은 건가? 과거 삼성 요소들 간의 균형을 찾도록 도와드립니다. 저희 정신건강 프로그램을 이수한 후에 새로 태어난 느낌일 것입니다. 붉은 유리병이 아니고? 전에는 푸른색 병이라 그러지 않았나? 아닌가? <laughs> 이것도 보니까 이렇게 땡기는 건데 뭐 그림이 있네요. 이것도 그때처럼 뭐 하는 건가 보다. 여기다 넣는 건가? 테이프, 시계. 아, 거울 보면서 담배를 펴볼까? 안 되네요. 안 된다. 아, 얘한테 주는 거야? 설마? 아니네. 그러면 뭐야? 뭘 연결을 해줘야 되는 것 같은데 지금 뭐가 안 돼요. 아, 액자가... 그러면 이거를 저걸로 싸서 보는 것 같은데, 그러고 보니까 벽에 이 검은 점들은 액자를 거는 건가? 이 풍차... 이게 뭐 하는 거지? 뭐 하는지 모르겠네. 뭔가 약간 드래그 형식이 좀 있는 것 같은데 또 불을 붙이는 것도 아니고. 아, 맞아. 여기 서랍을 안 봤구나. 뭐야? 뭐 하는 거지? 담배? 드라이브, 뭐 하는 거야, 이게? <laughs> 얘한테 뭐가 있나? 아, 드라이버 보니까 손잡이밖에 없네요. 응, 여긴 잠겼고. 이 생선이 뭘까? <laughs> 나중에 뭘 찾아서 해야 되는 것 같은데 드라이버도 뭐가 없으니 안 되고. 설마 얘한테 이걸 주면 아니네요. 어? 드라이버를 쓸만한 것이 있던가? 여기 이런 데라면 쓰겠는데 지금 손잡이밖에 없는 것 같은데. 코드를, 아, 코드 안 빠지네요? 뭐야, 또 막혔어. <laughs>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 이게 아까 손잡이만 있었던 것 같지가 않은데? 뭔가 좀 이상하다. 아, 이게 아까 안 올라가졌죠? 아, 그림이 이런 거구나. 아까 분명히 손잡이만 있던 것 같지가 않았는데. 아, 된다.
뜯어내서 와, <laughs> 이거를 이렇게 연결을 전체를 다 연결하는 건가? 됐다. 오, 된 건가? 됐다. 약간 그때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요. 비슷비슷한 그런 게 좀 있네요. 엄청 커. 러스티레이크. 예전에 했던 것도 막 보여주는 것 같다. 아, 불이 여기만 켜지는 거야? 왜 하나를 풀면 하나가 자꾸 막히는 것 같지? <laughs> 지금 딱히 뭐가 되는 게 없는데 좀 뭔가 이 풍차가 <laughs> 얘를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 뭐야? 어? 뭐야? 응? 틀렸어. 이게 뭐 하는 거지? 이거 틀리면 처음부터야? 아직 이해가 안 가는데 잠깐만. 4개, 아까 하나에서 왜 4개가... 뭐지? 이게 왜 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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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위에 창문이 3개의 표시가 이 표시인데 이걸 이 위 방향으로 놓으라고? 아, 그럼 2개가 여기 밑에니까 밑에를 이렇게? 아, 그럼 다시 이쪽에 윗방향이니까 이렇게? 아! 아, 오, 어렵네? <laughs> 아니, 근데, 뭔가 저게 지금까지 계속 풍차를 풀라는 뭐 나온 게 없었는데 대체 뭔가 <laughs> 이해가 안 가가지고. 아, 다 찾았다. 채널 945래요. 정신건강 클리닉과 낚시. 마음을 비우는 곳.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를 되돌아보는 곳.
러스티레이크 TV를 시청해보세요. 라고 하네요. 945. 당연히 텔레비, TV니까. 안 돼!
Go deeper into your mind.
마음속 까마귀?
Look at the painting
그림?
and burn your soul.
영혼을 불태우래요. <laughs> 그림이 이게 아니라 이 그림 아니야? 이거라고? 근데 그림을 보세요라고 하지 않았나? 그러면 이게... 아! 이 그림? 잠깐만요. 영혼을 태우고 그림을 보라고 했을 때 이걸로... 아닌가? 이 점이 태우는 그런 거라든가. 아닌가? <laughs> 아까 뭐라고요? <laughs> 945였죠?
Go deeper into your mind.
마음속 더 깊은 곳.
Look at the painting
아, 이 그림 맞네. 이 그림을 보고
and burn your soul.
영혼을 불태우라는 게 무슨 말이야? 뭐가 나오나? 이 그림을 깜짝. 나 얘가 눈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깜짝 놀랐네. <laughs> 이게 뭐야? 아, 이걸 태우라. 아, 대박. 대박, 진짜. 이걸 태우란 소리였네. 그래, 뭘 태우는 것 같은데 뭘 태우는가 했다. 여긴가? 여기다. 칼?
여기다가 뭘 넣는 건가 봐요. 뭐가 이렇게 많을까? <laughs> 밴더붐. 또 밴더붐이네? 데일. 아, 밴더붐은, 아, 밴더붐인 줄 알았는데 밴더붐이 아니구나. 데일 밴더미어? 밴더미어? 데일? 심리학적 녹음. 데일이 누구야, 근데? 데일이 누구지? 어, 깜짝. 출생일이 1930년 12월 18일이라고 하네요. 형사. 어, 그럼 나네? 나구나. 아, 내 이름이 데일이구나. 이거 거기다 붙이면 될 것 같아요. 환자 사진. 내가 환자가 된 거야? 인격검사, 불안장애, 알코올 중독, 폐쇄공포증, 어류공포증, 우울증. 아, 어류공포증. 그래서 물고기가 거기 있었구나. 그럼 설마 이 칼로 물고기를... 어류공포증? 특이하다. 신문기사. 환자는 어릴 적 트라우마. 상당한 공포, 불안, 상실감을 앓고 있음. 어릴 때 뭐가 있었나 보네요. 조문편지. 최근의 살인사건에 의해 현실과 동떨어지며 제대로 처리되지 못한 몇몇 기억들을 상기시켰음. 되게 많다. 환자를 평판이 좋은 정신건강기관으로 보낼 것임. 전단지. 오. 아, 뭐야. <laughs> 누나를 왜 챙겨? This is the 뭐라 써있는데 잘 안 보인다. 희한하네요, 진짜. 데일이라 그랬지? 책? 어! 어? 이거 설마. 아. 아, 큰 거를 이쪽으로 와야 되나 보다. 그러면... 아, 이거 안 되지.
얘를 옮겨야 되는데, 통째로는 옮겨지지가 않고. 됐다. 놓고, 오, 예! 됐다. 정신건강 안내 정석. 마음을 비워라. 그게 뇌를 꺼내는 거야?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에 대해. 조각들을 배열해라. 모든 사람은 주어진 역할이 있다. 과거는 절대 죽지 않는다. 이게 시계를 말하는 것 같은데요? 뭐지? 자신의 타락한 영혼을 마주하여라. 어? 외계인 같아. <laughs> 아무튼 이게 여기인데, 원래 이렇게 되어 있었다가 지금 뭐지? 다시 놓으라는 건가? 왜? 아! 어메. 뭐야? 고흐야? 어쩐지 방 모양이 그런 것 같다 싶다 했는데 진짜네? <laughs> 얘랑 연관은 아닌가 보네요. 이 사진을, 여기다가 넣는 건가? 그냥 일반 사진이죠? 이건가? 여긴가 보네. 그리고 여긴 인격검사. 설마 이 생선을. 뭐지 이게? 어? 아, 맞추는 거야? 아, 이거 어떻게. 아니, 이걸 뭐 알아야 맞출 텐데, 이게. <laughs> 아, 이 모양대로 맞추면 되는 건가? 그럼. 됐다. 아, 여기가 아니죠? 아, 전화번호부. 어? 호수, 최상급 품질의 담배. 정신건강 클리닉과 낚시. 러스티레이크 진토닉. 애완용 새를 위한 맛있는 간식. 이거다. 커피가루, 물, 연료. 아, 뛰어난 성능의 러스티레이크 커피 머신을 구매하세요. 최고의 생일 파티를 위한 장식들. 1889? 1889? 전화번호인가? 1889가 1. 아니, 아니, 아니야, 저기요? 저기? <laughs> 이게 맞아? 1, 8, 8, 9? 좀 돌아.
아니네요. <laughs> 근데 전화번호 그냥 이게 89년도다라는 것 같은데. 어? 잠깐만. 323? 이 각설탕 모양 이 번호인가? 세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323인가? 그때도 세 글자였던 것 같은데? 아니네요. 아닌가? 그렇다고 TV 채널 번호는 아닐 테고. 아니다. 전화번호 보면은 전화 거면 그게 맞을 텐데. 이게 눌러지지가 않아서 뒤를 볼 수 있는 방법이 없다. 아님 설마 이 이름들을 봐야 되는 거 아니겠지 설마? 얘네들이 힌트 같은데. 뭐지? 일단 다른 것도 열어볼게요. 돋보기? 돋보기로 어디 보는 거지?